자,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32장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8면 창세기 32장 1절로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2장 1절 2절. 자, 우리 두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따라서 합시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어떤 목사님과 사모님이 새롭게 시골 교회에 부임을 받으셔가지고 시골 교회로 가시게 되셨어요. 근데 이 사모님은 아주 옥수수를 싫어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성도님 중에서 정성을 다해서 옥수수를 대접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모님이 옥수수 싫어해요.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옥수수를 먹었는데 아주 그 옥수수가 굉장히 맛있더라는 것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이 푸드 마일리지라는 것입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이 산지에서 먹는 그 음식 맛이 최고로 좋을 때라는 것입니다. 채소도 야채도 밭에서 바로 뽑아서 먹는 야채가 제일 맛있고, 해산물도 바로 바다에서 갓 잡아서 먹는 해산물이 제일 맛있고, 그런 이 원리라는 것이에요. 마일리지. 그 음식이 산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음식 맛이 떨어진다는 게 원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이 마음을 녹이고 여러분의 영혼을 풍성케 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한 줄 살아가는 능력의 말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부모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이를 간 다음에는 정말 아이가 옹알이 하다가 이 아이가 언제 자라가지고 부모랑 대화를 할까 이렇게 싶어요. 참 세상에 어머니들은 다 위대한 분들이지 않습니까? 정말 아이들 하나 키워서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또 이가 폭풍노도의 시절, 사춘기가 되면은 또 언제 철들어가지고 부모의 마음을 알까? 또 기다리는 시간들이 부모의 시간들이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도 우리 자녀들을 볼 때에 한없이 한없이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셔요.
마치 아버지의 모습이 탕자의 아버지의 모습에서 잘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모습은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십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는 성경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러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하실까 그렇게 궁금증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그냥 금방 사람들의 마음을 그냥 주물러 가지고 금방 변화시켜버리고 또 말 안 듣는 놈이 있으면은 데려다가 그냥 변화시켜가지고 말 잘 듣게 만드시고 그러시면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안 하실까 그런 궁금증이 있었어요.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은 아버지이셔요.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의 사장이나 또 노예의 주인 같으면은 말 안 들으면은 데려다가 때리고 그리고 우격다짐으로 하겠지만은 일시키겠지만은 우리 아버지의 마음은 일이 목적이 아니에요. 자녀들 데려다가 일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세상의 주인은, 노예의 주인은 일이 목적이지만 아버지의 목적은 일이 아니에요. 아버지와 사랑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이어가는 것이 아버지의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마음대로 우리를 우격다짐으로 변화시키고 복종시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야곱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야곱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또 외삼촌을 속이고 그런 거짓 인생이었어요. 이제 외삼촌의 집에서 장인이 된 외삼촌의 집에서 20년 동안 생활하다가 거부가 되어서 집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에 야곱에게 이제는 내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를 그곳에서 너와 함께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20년 만에 많은 재물을 거느리고 자녀를 거느리고 20년 만에 돌아가는 그 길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와 상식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과학과 상식을 뛰어넘는 분이셔요. 이 라반이라고 하는 사람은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 야곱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과학과 상식을 뛰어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야곱이 자기 양떼를 할 때에 모든 것 중에서 다 어룽지고 얼룩진 것은 다 골라내고 흰 양들만을 모아가지고 거기에서 태어난 어룽진 이 양들만을 자기 것으로 하겠다. 그렇게 할 때에 라반은 속으로 아주 좋아했습니다. 라반은 유전의 법칙을 아는 사람이에요.
흰 양떼, 엄마가 흰 양떼, 아빠가 흰 양이면은 절대로 거기에서 얼룩진 양은 나올 수 없다. 이게 과학과 상식을 믿는 라반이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유전공학자가 성경을 가지고 자기 믿는 친구에게 반박하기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흰 양떼에서 어룽진 양만 태어나는 것은 이거는 유전의 과학에 맞지 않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 이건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청동기 시대에 있었던 허황된 신화이기 때문에 나는 성경을 믿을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친구에게 믿는 친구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야곱이 신풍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얼룩을 내서 양들이 와서 물 먹는 곳에 세워놓았을 때에 그걸 누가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교미하며 짝짓는 양들에게, 흰 양들에게서 어룽진 양이 태어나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거는 도저히 인간의 과학과 상식으로는 이해되지 아니하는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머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안 돼요. 라반은 자기 상식을 가지고 하였지만은 결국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이제는 다시 여기를 떠나서 가나안 땅에 돌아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여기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단지 거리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뜻을 가지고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우리의 고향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품입니다. 너희가 돌아오라, 돌아오라. 어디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이와 같이 고향을 떠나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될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첫째는 하나님은 남을 빼앗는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는 삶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남의 것에 빼앗아서 가질 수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가질 수가 있고 두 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남의 것을 빼앗아요. 물론 우리가 정당하게 일해서 받았다. 그러지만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이게 나에게 안 오면은 남에게 갈 것들이에요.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은 남의 것, 우리 것, 우리 것을 남의 것을 빼앗아 가지고 내 것을 삼는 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뭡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삶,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예요. 남의 것을 이제는 빼앗는 삶을 살지 말고 이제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논을 볼 때에 천수답이 있고 수리답이 있습니다. 천수답은 오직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농사지을 수 있는 답이에요. 수리답은 저수지에서나 강에서 물을 끌어와 가지고 지을 수 있는 답이 수리답입니다. 이게 어디냐면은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의 차이예요. 애굽 땅은 나일강이 흐릅니다. 그래서 나일강에서 발로 물을 대어 가지고 농사를 지어요. 이게 수리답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천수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지 아니하시면은 가나안 땅은 농사 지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수리답처럼 자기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자기들이 열심히 힘을 써서 물을 끌어와야 되는 그런 수리답이 아니라 너희들이 순종하면은 내가 너희들을 축복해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 삶을 책임져주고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뜻이 바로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가나안 땅의 의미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것을 빼앗아서는 안 돼요. 이제는 보면은 다 이 물도 이 자원이 되어 있잖아요. 이 보면은 저기 동남아시아 같은데 뭐 메콩강 같은 보면은 캄보디아에서 베트남까지 이게 수천 킬로 흐르는데 위에서 물을 막아버리면은 아랫나라 사람들은 물 쓸 수가 없어가지고 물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요. 여러분, 그러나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면은 이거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물 때문에 서로 국경 가운데서 전쟁하면서 왜 너희들 우리 강을 막았느냐? 막지 마라. 우리는 막아야 되겠다. 이렇게 수리답에서는 싸움 나오지만은 옛날에 우리가 논을 위에서 막아버리면은 서로 윗논 아랫논 사이에 얼마나 다툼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천수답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위에서 비를 내려주시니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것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야곱으로 하여금 이제는 라반의 집에서 살지 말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이슬비의 중요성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소낙비와 같은 은혜도 중요하지만 이슬비의 은혜가 중요해요. 가나안 땅은 이 건기가 있고 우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 건기 때에는 비가 안 오는데 희한하게 이 건기 때에 비가 안 오는데 희한하게 풀들이 자랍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슬비 때문에, 이슬비 때문에. 이곳은 낮과 저녁의 기온의 차가 심하니까 이 저녁이 되고 새벽 되면은 이슬비가 내립니다. 이슬비가. 그래가지고 식물이, 풀이 그 이슬비로 자라요. 그리고 광야의 생물들이 풀잎에 맺혀있는 그 물을 핥아먹으면서 광야에서 생물들이 커갑니다. 아주 희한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이슬비의 은혜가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흥회를 통하여서 집회를 통하여서 소낙비와 같은 은혜를 주시지만은 우리가 그러나 매일매일마다 이 건기와 같은 때에 이슬비와 같은 은혜, 이 이슬비 은혜를 받고 우리가 우리 심령이 성장하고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우리 영이 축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 이슬비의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날마다 성전에 와서 5분이라도 기도하고 날마다 한 장이라도 하나님 말씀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우리가 식사할 때마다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이게 바로 이슬비 은혜예요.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이게 이슬비의 은혜입니다. 이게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밥 먹고 살 수 있습니까? 매일마다 세 끼씩 먹어야 건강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슬비의 은혜, 하나님의 이슬비의 은혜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남의 논에 있는 물을 빼앗아 와야 내 논에 물을 낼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위에서 내려주시면은 남의 것을 빼앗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남의 것을 빼앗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는 자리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제는 무슨 말씀입니까? 여기서는 이제는 라반에게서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는 이런 삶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사람들 바라보면서 사람들에게서 얻고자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만 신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시편 1편의 말씀에 우리 의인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게 하나님께 신뢰하는 전적인 신뢰의 자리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기 소록도가 있습니다. 소록도는 모든 이 절망적인 자리, 모든 삶의 끝에 빠진 사람들이 가는 곳이 소록도예요.
그런데 이 소록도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 인생의 절망의 자리에서 이 소록도에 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지라도에 가보셔야 됩니다. 지라도에 가보면은 거기에 소망이 있고 우리 삶의 앞날에 희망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저도 소록도가 인생의 막장인 줄 알고 왔는데 지라도에 가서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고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라도가 어딥니까? 소록도 옆에 있습니다. 그게 어딥니까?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 아, 그 지라도의 주소는 하박국 3장 17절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아, 집 주소를 말해야지. 하박국 3장 17절 성경 구절이 왜 섬의 주소입니까? 그게 왜 섬의 주소입니까? 그랬더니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이게 바로 지라도 주소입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건강이 없을지라도, 내가 세상에서 재산이 없을지라도 나는 오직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이 소록도에 와서 지라도를 발견하고 내가 정말 이렇게 기뻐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삶에 희망을 주는 간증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지라도가 있습니까? 내 삶에 없을지라도, 없고 없고 없을지라도 오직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게 우리 삶의 참된 지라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남의 것을 빼앗는 삶에서, 천수답의 이 수리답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받는 천수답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천수답의 자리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죽은 예배의 자리에서 살아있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과 라반을 보세요. 야곱과 라반은 표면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라반은 하나님을 믿는 데다가 완전히 우상에 찌드는 드라빔을 가지고 가정의 수호신을 섬기는 그런 자였고, 그래도 야곱은 나름대로 순수하다 하지만은 그래도 열의도 없고 그냥 형식적인 신앙인이에요. 다른 우상을 안 섬겼지만은 열의가 없는 형식적인 신앙이었어요. 마지막에 야곱과 라반이 서로 헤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립니다. 근데 그들이 드리는 예배의 자리는 죽은 예배예요. 서로 마음속에 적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선을 딱 그어놓고 너 여기 넘어오지 마, 나도 안 넘어가. 서로 그냥 선을 딱 그어놓고 그렇게 드리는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정말 이 불행한 신앙이 어느 신앙입니까? 선을 딱 그어놓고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여기 들어오지 마. 여기는 내 영역이야. 여기 침범하지 마. 이런 신앙이 되어서는 안 돼요. 정말 야곱과 라반은 외삼촌이면서 조카이면서 장인이면서 사위인 그런 얼마나 막역한 사이입니까? 근데 이제는 선을 그어놓고 넘어오지 말자. 넘어오면은 안 된다. 그러면서 여호와로 맹세한다 그래요. 서로 자기 것을 숨기고 자기 마음속에 칼을 숨기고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자리, 이런 자리가 야곱과 라반의 예배의 자리예요. 이런 예배는 죽은 예배입니다. 이런 예배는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려도 이거는 죽은 예배입니다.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가 뭡니까? 종교인, 이거는 형식적인 사람이에요. 그러나 신앙인은 하나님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정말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종교인은 이 형식적인 관계에서 내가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도 나에게 뭘 주셔야 된다. 이게 종교인이에요. 그러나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 정말 지라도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있게 존귀한 예배, 이게 드리는 예배. 살아있는 예배는 뭡니까? 이 산 예배. 제사 제물은 양을 죽여야 돼요. 그러면 양을 죽이려면은 양을 해부해야 됩니다. 해부해가지고 내장 다 꺼내서 버리고 똥 다 꺼내서 버리고 그리고 이 각을 떠서 제사를 드려야 돼요. <clears throat> 우리의 참된 제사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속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에요. 다 숨기고 자기 속을 숨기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내가 이렇게 라반을 미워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야곱을 미워했습니다. 제가 외삼촌 것을 빼앗았습니다. 제가 조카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자기 속에 있는 것을 뒤집어내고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지, 속의 것을 다 숨기고 드리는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이건 죽은 예배입니다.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나를 해부해 주시고 내 더러운 것들을 다 버리게 해 주시옵소서. 회개가 있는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너의 가슴을 열고 하나님께 토해내야 된다. 라반 밑에서 야곱과 함께 있으면서 서로 알력 가운데서 예배를 드렸지만 자기를 숨기고 서로를 미워하는 적대적인 예배가 아니라 이런 진정으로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토해놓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실한 산 예배자로 돌아오라는 것이에요.
정말 우리는 이제 돌아갈 때가 되었어요. 너무 멀리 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1대1로 하나님과 진실로 만나는 그런 예배의 자리에 돼야 돼요. 정말 야곱은 20년 동안 세상 일에 쫓겨가지고 세상 일만 하다가 하나님께 제단을 제대로 쌓지 못했어요. 그냥 자기 말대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낮이나 밤이나 오직 양을 지키기 위하여 세상 일에 쫓겨 살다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제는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정으로 내 마음을 열어놓는 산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은 야곱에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인의 삶을 살아서는 안 돼요. 신앙인으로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참된 예배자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세 번째로 돌아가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삶에서 진실한 삶으로 돌아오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이 라반이 야곱을 쫓아와 가지고 왜 우리 집에 드라빔을 훔쳐갔느냐? 그랬을 때에 막 이렇게 그냥 막 화를 내면서 그랬을 때에 아마 라반의 마음속에는 이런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저놈은 야곱은 남의 자식이니까 재우쳐 놓더라도 라헬과 레아는 내 딸이니까 아버지 편을 들어줄 것이다. 그렇게 아마 내심 생각했을지 몰라요. 라반이 그래도 아주 자기 딸들을 사랑했거든요. 그런데 막상 가서 보니까 라헬과 레아가 얼마나 냉랭한지, 자기 아버지에게 냉랭한 거예요. 이게 라반의 마음이 그것 때문에 아마 충격을 받았을 것이에요. 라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아버지가 왔는데도 일어나지도 않아요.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아버지를 맞이했습니다. 이게 라반에게는 아마 충격이었을 것이에요. 이렇게 서로 속고 속이는 이런 거짓된 삶에서 이제는 진실된 삶으로 돌아와라. 딸들조차도 아버지가 우리를 팔아먹었습니다. 우리를 몇 번이나 속였습니까? 아버지 버리고 남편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딸들이 말할 정도로 이 거짓된 삶이 있었어요. 이제는 이런 거짓의 집을 떠나자, 진실된 자리로 나아가자. 그러기 위하여서 그 집을 버리고 떠나라. 진실된 자리로 나오라는 것이에요. 세상에는 얼마나 거짓이 많이 있습니까? 세상에는 얼마나 협잡과 사기가 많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이 마음의 중심은 항상 정직이 돼야 돼요. 정직이 돼야 돼요. 비록 손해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정직의 자리, 진실의 자리로 돌아가 거짓된 삶의 자리에서 이제는 진실의 자리로 나아가서 속이는 자가 되지 말고 진실된 자로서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원하셨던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크지만 작은 것이 있고 작지만 큰 것이 있어요. 진실은 조용하지만 거기에 힘이 있습니다. 아무리 광화문 네거리에 가서 떠든다 할지라도 거기에 진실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의 조용한 자리에 하나님의 진실이 있습니다. 큰 소리로 외친다고 거기에 진실이 있습니까? 오히려 큰 소리로 외치면은 더 의심해 봐야 돼요. 다 뒤져봐, 뒤져봐. 내가 너 이렇게 안 훔쳐갔어. 한번 뒤져봐. 나와서 만일 없으면은 너 나에게 뭘 해줄 거야. 그러면은 의심해 봐야 돼요. 큰 소리 치면 의심해 봐야 돼요. 그러나 진실은 조용한 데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조용하다 그래서 우리가 거짓되기 때문에 조용한 것이 아니에요. 진실의 힘이 있어요. 조용한 말에 힘이 있습니다. 거짓은 아무리 떠들어도 그 가운데는 초라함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비참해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마음이 견고해지면서 진실된 사람으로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로 돌아와야 되겠습니까? 어느 자리에 설 수 있어야 되겠습니까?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이 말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태어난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여호와께로 돌아가라. 거기에서 다시 영적인 삶을, 신앙의 삶을 거짓된 자리에서 진실된 자리로 세워라. 이제는 인간에게서 빼앗았던 자리에서 하나님께 받는 천수답의 삶으로 이렇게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에요. 죽은 예배가 아니라 살아있는 예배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가야 될 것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 할지라도 죽은 예배가 아니라 산 예배의 자리로 우리가 전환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복된 삶이, 천수답의 삶이 인간에게서 주는 것보다 더 천배 만배 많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천배 만배 넘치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배가 산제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